토르가 6개 있었는데 리페어가 안 돼가지고 바퀴에 다 좀 터졌던 게 아쉬웠어. 그래도 결국 이겼다, 운영 가서. 전진명하겠습니다. 확실히 하루 쉬고 오니까 컨디션이, 너 뭐하냐? 뭐 할라 그러냐? 뭐하냐? 지어지고 있는 pylon을 SC 두 대가 때리는 건 좀 낭비 있는. 뭐야, 지어? 야, 씨! 뭐야! 뭐한 놈이야, 이거! 야, 이거는 게이트를 때리는 게 낫나? 야, 얘가 내 입구 막아줬는데? 게이트를 부셔버리자, 이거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뭐, 나오는 건 어쩔 수 없고, 여기서. 잠깐만, 잠깐만. 야, 그만해.
아이씨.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얼른 해.
이러면서 앞마당에 올라가?
적 공격받고 있어.
뭐야!
적과 교전 중.
아!
APM을 올릴 시간이야.
야! 이 자식아, 이게 살아간다고? 야, 저 끝까지 쫓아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이러면서 토스들 특징 다크암. 애매 진짜. 오! 오! 뭐야 이거는 씨. 야! probe가 여기까지 나와서 사이클을 잡는다고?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얼른 해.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너 지금 다크 뽑고 있으니까 유닛이 없지. 일로와. 다크잖아. 다 알아.
아씨. 점추인가 그냥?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트리플은 없고. 점추? 점추? 뭐 할지 너무나 기대되는데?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 걸렸네.
뭐야? 또 뭐 하려고 여기서? 뭐 하는데? 지금 점추 달려오겠다. 점추가 아니라 광전사였어!
업그레이드 끝.
이거 이러면서 분광기 본진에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사클은 위에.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laughs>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트리플 먹었겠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야, 하템이 남아있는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아!
광맥이 고갈됐어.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기지는 응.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광맥이 고갈됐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 부속 건물 완성.
아, 왜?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니, 배터리를 몇 개를 지은 거야? 1, 2, 3, 4, 5, 6, 7.
GG.
I want you to know that I'm all yours. You and me, we're the same board. I want you to know that it's our time.